저는 오늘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그리고 숨겨진 여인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제가 그 룻기에서 가장 은혜를 받은 구절은 오늘 본문 말씀 4장 18절입니다. 4장 18절 말씀 보면 특별한 말씀도 없어요. 그냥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이 말씀이 제가 룻기 전체에서 가장 <laughs> 은혜를 받은 말씀이에요. 이게 왜 그러냐 하면 베레스가 누군지 아세요? 베레스가 누구냐 하면 쌍둥이의 동생이에요. 누구가 누구를 통해서 낳았냐 하면 며느리 다말과 시아버지 유다 사이에서 난 아들입니다. 창세기 38장에 이 유다와 다말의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이게 막장 드라마도 아니고 시아버지하고 어떻게 며느리가 관계를 통해서 자식을 낳았는데 성경에는 그 낳은 자식이 세라와 베레스인데 베레스가 동생이거든요. 근데 베레스를 이렇게 높여 세워주시고 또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하고 성경에 딱 쓴 거예요. 저는 그냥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다 이런 그 말씀을 딱 보면서 그냥 마음이 너무 감사한 거죠. 왜냐하면 우리의 통념, 우리의 생각에서 보면 다말이 유다하고 부적절한 관계를 통해서 아이를 낳는데 도대체 이 아이가 뭐길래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속사에 딱 한가운데 베레스를 딱 집어넣으셨을까? 그게 잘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아무것도 정말 받을 자격이 없는 자죠. 아무것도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거저 주시는 하나님의 호의를 은혜라고 정의를 하는데 은혜가 아니고는 설명할 수가 없어요. 근데 성경을 자세히 보면 계대결혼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계대결혼법. 계대결혼법은 뭐냐 하면, 그러니까 결혼한 형제가 자식이 없이 죽었을 때 형수나 제수 씨와 결혼을 해가지고 그 가문의 대가 끊어지지 않도록 대를 이어주도록 돼 있어요. 그건 뭐냐 하면 하나님이 명령하신 법이에요. 신명기 25장 한번 볼까요? 신명기 25장. 되게 재밌는데요. 한번 잘 보세요. 형제들이 함께 사는데 그중 하나가 죽고 아들이 없거든 그 죽은 자의 아내는 나가서 타인에게 시집가지 말래요. 다른 사람에게 시집가면 안 돼요. 그리고 그의 남편의 형제가 그에게로 들어가서 그를 맞이하여 아내로 삼아 그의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그에게 다 행할 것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의 통념으로 그냥 이해하면 안 되고 성경이 왜 이렇게 말씀하고 다말이 왜 굳이 그렇게 해서 자손을 이렇게 가지려고 했는지를 이해해야 돼요. 6절 보면 그 연이 낳은 첫 아들이 그 죽은 형제의 이름을 잊게 하여 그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서 끊어지지 않게 할 것이니라. 그러니까 남편이 죽고 미망인이 혼자 남으면 남편의 소유된 밭이나 부동산이 다 아내 것으로 되지 않아요. 지금처럼 유산이 상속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누군가 대를 이어서 그것이 상속이 되도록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계대결혼법이라는 것을 만들었어요. 자, 그래서 7절. 그러나 그 사람이 만일 그 형제의 아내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면 그 형제의 아내는 성문으로 장로들에게 나아가서 말하기를 내 남편의 형제가 그의 형제의 이름을 이스라엘 중에 잊기를 싫어하여 남편의 형제된 의무를 내게 행하지 아니하나이다 할 것이요. 이건 무슨 말이냐면 그 동생이나 형이 자기에게 의무를 다하지 않을 때 성문으로 가라 이거예요. 재판장으로 가라 이거예요. 그리고 마을의 리더들, 장로들에게 이분이 나에게 의무를 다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라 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8절 자세히 보세요. 그 성읍 장로들은 그를 불러다가 말할 것이며 그가 이미 정한 뜻대로 말하기를 내가 그 여자를 맞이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노라 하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마음에 안 들거나 정말 기분 나쁘거나 뭐 하여튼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 그 형수나 제수가 정말 마음에 안 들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나는 그 여자 맞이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어떤 판결을 내리시냐면 9절 한번 보실래요? 그의 형제의 아내가 장로들 앞에서 그에게 나아가서 그의 발에서 신을 벗기고 그리고 그의 얼굴에 침을 뱉으며 이르기를 그 형제의 집을 세우기를 즐겨하지 않은 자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니라 하고, 그 안 하겠다 하는 자기의 그 아주버니가 되는 사람이나 혹시 삼촌이 되는 사람이나 어쨌든 간에 신발을 벗겨요. 그리고 얼굴에 침을 뱉어요. 사람들 앞에서. 그 다음에 10절 이스라엘 중에서 그의 이름을 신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 부를 것이니라. 그 의무를 다하지 않는 사람을 불명예스럽게 했어요. 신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 불렀어요. 누가? 자기의 의무를 다하지 않고 계대결혼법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사람을 어떻게 했느냐? 신벗김 받은 자의 집이다, 이렇게 하면서 불명예를 줬어요. 그러면 사람들 앞에서 신발 벗김을 당했죠? 그리고 미망인에게 침뱉음을 당했죠? 그리고 신벗김 받은 자의 집이라고 사람들에게 불리도록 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일을 꼭 해라. 이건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하나님이 정하신 법이에요. 그래서 이런 계대결혼법을 하도록 돼 있었는데 유다의 며느리 다말의 남편 엘이 죽습니다. 하나님께 악을 행해갖고 죽어요. 그러면 그 동생에게 권리가 있는데 그 동생이 형수와 결혼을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나쁜 짓을 했어요. 성경을 읽어보십시오. 제가 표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가지고 하나님이 오난을 죽이십니다. 하나님이 죽이셨다고 돼 있어요. 그 씨를 갖지 못하도록 했어요. 임신을 하지 못하도록 했어요. 이 오난이. 그러니까 하나님이 악하다고 생각하시고 그 오난을 쳐서 죽이셨어요. 그러면 마지막 아들이 있는데 그 마지막 아들은 너무 어린 거예요. 유다의 아들은. 그러니까 유다는 자기 생각에는 이 다말이 약간 재수 없는 며느리 이런 식으로 생각한 것 같아요. 우리의 말로 따지면. 그러니까 재수가 아주 없는 며느리. 그래서 다말을 오케이, 가 있어라. 내가 얘가 크면 장성하면 대를 잇도록 해주마. 이렇게 하고 이제 보내고 이제 무시해버린 거예요. 근데 무시했는데 다말이 사실은 그렇게 무시함을 당하고 마치 쫓겨가듯이 이제 자기의 친정집에 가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소식이 없는 거예요. 막내가 컸는데도 불구하고 소식이 없어요. 그러니까 변장을 하고 유다와 마치 창녀처럼 변장을 한 다음에 유다와 관계를 가집니다. 근데 이게 되게 이상한데 왜 다말은 그렇게까지라도 해가지고 자손을 이으려고 했을까요? 여기에 은혜가 있는데 다말은 무시를 당하고 어쨌든 간에 자기가 해야 되는 의무에 최선을 다했어요. 자기가 해야 되는 그 가문의 대를 잇는 내가 며느리로서 그 가문의 대를 이어야 되겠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계대 결혼법을 준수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한 거예요. 시아버지를 할지라도. 자기는 그렇게 하고 싶었겠습니까? 근데 자기의 의무를 다한 거예요. 시아버지는 자기를 무시하고 보냈지만 자기의 최선의 의무를, 자기가 해야 되는 의무를 다함으로 베레스가 태어난 거예요. 그리고 이 베레스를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이루신 거예요. 제가 숨겨진 여인들이라고 했는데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하면서 쭉 나오면서 남자 이름만 나옵니다. 남자 이름만 나오는데 이 계보를 그대로 이야기하면서 여자들의 이름을 언급한 마태복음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 한번 볼까요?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 다음에 3절 볼까요? 유다는 누구에게서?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계보를 설명하면서 베레스가 등장하는데, 베레스를 누구를 통해서? 다말을 통해서. 다말은 어떻게 했어요? 자기의 의무에 최선을 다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이루신 걸 보고 저는 되게 은혜를 받았어요. 세속사는 영웅 호골들을 통해서 이루어지지만 하나님의 구속사는 연약한 자, 부족한 자, 어리석은 자, 우리가 볼 때 정말로 형편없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시더라고요. 그런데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고 자기 의무를 다 하려고 하는 다말과 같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을 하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하고 어리석기 짝이 없는 사람들일 수 있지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나에게 주어진 의무를 다할 때 하나님 그 모습을 기뻐하신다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 말씀 보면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비나답을 낳고 아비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21절에 보아스를 낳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룻기의 내용의 주인공이 보아스하고 누구예요? 룻이에요. 두 번째 여인은 룻입니다. 오늘 아까 마태복음 다시 한번 넘어가 가지고 마태복음 1장 5절 한번 볼까요? 1장 5절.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했죠. 죄송해요. 여기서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았고 했어요. 숨겨진 여인 중에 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 라합이에요. 첫 번째는 다말이고 두 번째는 라합이에요. 보아스의 어머니가 누구였어요? 라합이었어요. 라합은 누굽니까? 기생이었어요. Prostitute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성경 해석학자들이 아무리 살펴봐도 옛날에 이제 목사님들은 그 라합이 여관집 주인이다, 뭐 그렇게 몸을 파는 여인이 아니었다 하는데 아무리 봐도 당시에 몸을 파는 여인이었던 것이 분명해요. 윤락녀였는데 이 라합이 어떻게 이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계보에 이름을 당당히 올리냔 말이에요. 그리고 보아스를 낳게 했어요. 숨겨진 여인 중에 라합이 등장하는데 라합을 보니까 저기서 살몬은 라합의 남편이잖아요. 두 명의 정탐꾼 중에 한 명이라고 봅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 라합을 통해서 보아스가 났고 이제 보아스를 통해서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게 하시는 일들을 하는데 라합은 보면 윤락녀였고 가나안 여인이에요. 그 당시 사회 통념도 다 깨는 거예요. 직업이 정말 아니에요. 우리가 봐도 그렇잖아요. 그 당시에 봐도 그렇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도 아니에요. 이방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라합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셨어요. 뭐 하나 보고 하신지 아세요? 라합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 보시고 라합은 외적인 조건을 아무것도 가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소문을 들었어요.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서 홍해를 건너게 하셨다는 이야기. 그 다음에 바산왕 옥과 시혼왕을 하나님께서 물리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다. 이 얘기를 들은 거예요. 사실은 두 가지, 세 가지 사건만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어떤 마음이 생겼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생겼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수많은 이야기를 듣고 우리 역사를 통해서도 듣고 말씀을 통해서도 듣고 그리고 우리가 경험하기도 하고 많은 정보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라합에까지 가는 믿음이 없는데 라합은 이러한 소식을 듣고 하나님을 믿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시고 어떻게 해요? 그 가정을 구원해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리는 그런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외적인 조건을 보고 사람을 사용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구속사의 역사를 보면 라합과 같은 여인도 하나님이 사용하셨는데 우리 같은 연약하지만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못 사용하실 이유는 하나도 없다. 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는 어제 우리 대구에서 목회하는 친구 목사님하고 오랜만에 통화를 했는데 그 목사님이 자기 친구 목사님 개척할 때 되게 많이 도와줬대요. 근데 그 개척교회 목사님이 열심히 목회를 해가지고 교회가 엄청나게 성장을 했대요. 그러면서 그 교회는 11조 100만 원 하는 사람들이 20명인가 200명이 됐대요. 뭐 그런 얘기를 뭐 자기들끼리 했나 봐요. 그걸 또 저한테 얘기를 해요. 근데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 얘기가 딱 생각나는 거예요. 11조 100만 원 하는 사람 200명보다 라합과 같은 믿음을 가진 200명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믿는 믿음을 가진 사람, 믿음은 어디서 나요? 들음에서 나요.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것이지 11조 100만 원, 1000만 원, 뭐 헌금을 많이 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사람을 사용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자꾸 근데 여기에 자꾸 속아요. 하나님은 돈 보고 사람을 사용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자꾸 여기에 자꾸 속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사실 11조 100만 원, 1000만 원 하는 사람이 교회 오면 좋겠어요? 라합과 같은 여인이 교회 오면 좋겠어요? 여기서 벌써 우리가 벌써 판단이 되죠. 근데 하나님은 누구를 보시느냐? 그 중심을 보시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을 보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사람을 판단할 때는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래서 돈으로, 외적인 조건으로 사람을 절대 판단하는 일이 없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 자꾸 내가 사람을 외적인 조건으로 판단하니까 어떻게 해요? 나도 자꾸 어떤 외적인 조건을 갖추려고 해요. 나도 자꾸 명품백을 가지고 다니려고 해요. 외적인 조건을 자꾸 갖추려고 해요. 그게 왜냐하면 내 시선이 그렇기 때문에, 내 가치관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절대 외적인 조건을 보고 사람을 사용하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하시지 않는다는 거 기억하실 수 있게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오늘 살몬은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했는데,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는데 보아스는 누구를 통해서? 룻에게서 오벳을 낳았어요. 그래서 세 번째 여인은 룻이에요. 룻에게서 발견할 수 있는 건 뭡니까? 룻도 마찬가지예요. 이방 여인이고요. 찢어지게 가난한 여인인데 하나님은 이 룻을 통해서 다윗의 계보를 잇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등장시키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했다는 겁니다. 근데 룻을 보니까 어떻게 신앙을 가지게 됐습니까? 나오미를 통해서 신앙을 갖게 됐어요. 그럼 하나님을 만났을까요? 하나님을 만난 적이 없어요. 어떤 은사 체험이나 이런 걸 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갑자기 나타나서 말씀하시거나 뭔가를 보여주시거나 기적을 베풀어 주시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들음에서 난 믿음을 가졌어요. 그리고 나오미를 통해서 전해지는 그 메시지를 그대로 믿고 순종하고 하나님을 딱 선택을 했단 말이에요. 체험적인 신앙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듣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왔어요. 근데 우리 요즘에도 보면 너무 체험적인 신앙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뭔가를 보여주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저랑 이제 이야기하다 보면 하나님이 정말 뭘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대요. 그럼 하나님을 확실하게 믿겠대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이 어마어마한 기적을 많이 보여주셨습니다. 근데 어떻게 했어요? 불순종했어요. 엘리야를 통해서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걸 봤어요. 와, 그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다시 우상숭배로 돌아갔어요. 기적을 어마어마하게 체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에 뭘로 돌아가요? 불순종해요. 그것을 통해서 보면 기적이 결국에는 사람들에게 신앙에 약간은 도움이 될 수 있지만 그것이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체험적인 신앙을 하려고 난리를 치죠. 그것보다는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순종하는 삶, 그것이 복된 삶인 줄 믿습니다. 성경에 보면 욥이라는 아주 위대한 인물이 있는데 욥이 하나님을 만난 적이 있을까요? 원래 없어요. 한 번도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거나 기적을 보여주시거나 한 적이 없어요. 욥기 한 번만 볼까요? 42장 5절에서 6절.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이제까지 욥은요, 한 번도 하나님을 만난 적이 없어요. 기적으로 체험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끝까지 신앙을 지켰어요. 근데 마지막에 하나님이 진짜 나타나 주셨어요. 그 신앙의 끝에. 내가 주께 대해 귀로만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한 번도 하나님을 뵌 적이 없고 귀로만 들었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끝까지 가지고 있었던 거죠. 믿음은 어디서 난다고요? 들음에서 나요. 그 들음으로 난 믿음을 끝까지 소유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더라 이거예요. 룻을 통해서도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하신 일을 그렇게 많이 알고 있고 경험도 많이 했는데 도대체 우리는 라합과 룻의 믿음에 미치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는 왜 이렇게 그 다말과 다말처럼 우리의 주어진 의무에 최선을 다하지 못하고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왜 자꾸 외적인 조건을 자꾸 보면서 그걸로 사람들을 판단할까요? 제가 다시 한번 질문하면 저 문을 열고 라합과 같은 여인이 들어오면 좋겠어요? 11조 1,000만 원 하는 사람들이 들어오면 좋겠어요? 우리가 여전히 그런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의 지금 현 주소를 한번 살펴보고 다말과 라합과 룻의 신앙을 본받아서 우리가 바른 믿음, 의무를 다하는 믿음, 외적으로 사람을 판단하지 않는 믿음을 소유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